드디어 강복수의 복수가 시작되는 건가?
어우, 야, 나 막 설렌다, 야. 어우.
네, 안녕하십니까. 설송고등학교 복학생 강복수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사학 비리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설송고등학교의 비리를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야야야, 이거 강복수 형 아니야?
맞네, 복수형.
입시 컨설팅 학원과의 유착 관계로 설송에서는 돈을 받고 토론대회의 정보를 팔았습니다.
물론 설송고랑 아주 긴밀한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교내 대회는 유일하게 저희만 정보를 제공받고 있죠. 사전에.
이야, 설송 또 터졌네.
그리고 이렇게 상을 받을 학생은 미리 정해져 있죠. 뭐 물론 이것도 공짜는 아니겠죠.
야. 뭐야? 어르신 대박.
이게 뭔 소리야? 우리 학교 미쳤네. 야, 우리 공부 괜히 했네.
아니, 그거야 설송에서 정한 거잖아요. 니들이 나한테 도로 받아가는 돈이 얼만데.
원가 대비 많게는 10배에 달하는 가격의 기자재를 구입하는 우리 설송고의 행정실.
야야야야야.
조회수 대박.
그런데 말입니다. 실상은 금액을 뻥튀기해서 페이백을 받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설송과 협력업체의 이중 장부를 이렇게 확보했고요.
저희야 언제나 충분한 기부금을 약속드리지 않습니까?
기부금을 대가로 시험지 유출이 일어나고 있으며 이 하늘과 같은 스승, 우러러 봐야 하는 선생님의 자격을 설송에서는 돈으로 사고팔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오늘 큰 결심을 해주신 익명의 내부 고발자를 모셨습니다.
저는 설송고등학교의 선생입니다.
설송고에서는 선생직조차 돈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제안을 받은 당사자입니다.
저 외에 다른 선생님들도 같은 유혹에 빠져 잘못된 선택을 한 리스트가 있습니다.
설송고에는 이미 채용 비리가 깊숙이 퍼져 있습니다. 수사기관의 정식 조사가 들어온다면 제 신원을 밝히고 증인으로 나서겠습니다.
더 이상은 아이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설 수가 없어 이 자리에 나서게 됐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설송고에 대한 고발이 정식 수사기관을 움직이게 하려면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뭐 물론 설송고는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하겠지만 <laughs> 이런 학교에 더 이상 훼손당할 명예라는 게 있긴 할까요?